한국 여성은 서구 여성보다 유방 조직이 조밀한 경우가 많습니다. 유방 조직이 조밀할 경우 유방암 발생률이 높으며 조기 발견도 어렵다는 문제가 있죠. 실제로 한국 여성에게 가장 많이 발생하는 암 2위가 유방암입니다. 세계적으로 300만 명 이상이 시술받은 첨단 유방 내시경 기기인 맘모톰은 주사바늘처럼 가는 침을 유방 내로 한 번만 삽입하여 필요한 부분의 조직을 채취하며 정확한 조직검사가 가능하고 유방종양을 비롯한 각종 병변도 안정적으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. 바늘은 초음파를 보면서 이상 부위에 정확히 삽입하여 고정하므로 조직 채취 시 환자의 통증은 줄이고 안정성은 높인 것이 장점입니다. 침이 삽입된 3mm 정도의 자국은 시술 후 봉합이 필요 없을 정도로 상처가 작으며 흉터도 적게 남습니다. 부분 마취로 20분 정도면 검사가 가능하여 입원하지 않아도 되며 시술 후 바로 퇴원하여 일상생활로 복귀할 수 있습니다. 맘모톰의 성능을 업그레이드하여 최근 출시된 엔코는 큰 종양은 물론 여러 개의 종양도 동시에 빠르게 제거할 수 있으며 병소를 흡입, 제거할 때 정상 조직의 피해를 최소화하여 더 섬세한 치료가 가능해진 최신 장비입니다. 그러나 아무리 장비의 성능이 뛰어나다 해도 그 장비를 이용해 환자를 치료하는 전문의의 숙련된 기술보다 중요하지는 않을 것입니다. 한송이영상의학과는 10여 년간 약 2,000건 이상의 풍부한 진단 및 시술 경험을 바탕으로 최신 장비를 이용한 정확하고 섬세한 치료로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